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큐지아이에스의 대표적인 기능인 지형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지형 분석은 매우 복잡하고 어렵지만 큐지아이에스와 공공 데이터를 활용하면 매우 쉽고 간단하게 누구나 지형 분석을 할 수 있습니다. 지형 분석은 설계를 하시는 분이나 부동산, 산림 등에 관심 있는 분들은 매우 유용한 툴이며 실내에서 현장에 가시기 전 살펴보시면 실제 현장에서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사료됩니다. 먼저 공공데이터를 국가공간정보 포털에서 다운받도록 하겠습니다. 행정경계구역별로 받아야 하므로 이 경우는 지도 검색이 제공되는 국토정보 플랫폼보다는 편리합니다. 국가공간정보 포털의 오픈마켓을 클릭하십니다. 많은 기관에서 많은 데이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수치표고 모델 디엠을 클릭하십니다. 행정구역별로 자료가 제공되는데요. 이 영상에서는 제주특별자치도에 대한 지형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세 보기를 보시면 이 데이터에 대한 파일 크기나 파일명이고 최근 갱신일이 표시됩니다. 다운로드를 클릭하십니다. 다운로드된 파일은 압축 파일인데요. 압축을 풀도록 하겠습니다. 압축을 풀면은 또다시 세 개의 압축 파일로 나타납니다. 이 중에서 이공일사 제주특별자치도 아이엠지 파일의 압축을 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엠지 파일의 압축을 풀면은 또다시 두 개의 아이엠지 파일이 나타납니다. 이 영상에서는 제주특별자치도 제주시 아이엠지 파일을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큐지아이에스를 실행하신 후 파일을 drag and drag 하십니다. 그런 후 웹에서 티엠에스 포 코리아의 다음 하이브리드를 클릭하십니다. 예, 이렇게 지도에 중첩을 해 보았습니다. 이 디엠 자료를 통하여 지형 분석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음영 기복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영 기복도는 빛을 받는 부분과 그림자가 받는 부분을 설정하여 지형을 삼 차원처럼 보이게 하는 기능입니다. raster의 분석에서 음영 기복도를 클릭하십니다. 파일 저장에 파일명을 입력합니다. 실행을 클릭하십니다. 예, 이렇게 간단하게 음영 기복도를 만들어 봤습니다. 음영 기복도에 대한 색깔을 변경하고 싶을 경우에는 음영 기복도에서 우클릭을 하신 후 속성에서 원하시는 칼라를 색상표에서 선택하신 후 적용을 클릭하시면 속성에서 지정한 칼라 값이 적용됩니다. 예, 다음에는 경사도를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사도는 지형이 얼마나 가파른지와 평평한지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또한 목적에 맞는 경사도를 raster 연산 표현식을 통하여 추출할 수도 있습니다. raster에서 분석에 경사도를 클릭하십니다. 파일명을 지정합니다. 실행을 클릭하십니다. 예, 이렇게 경사도를 간단하게 표현해 보았습니다. 이 데이터에서는 경사도가 영 도부터 약 사십이 도까지 있습니다. 이 경사도를 이용해서 경사도가 오 도 미만인 부분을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raster에서 raster 계산기를 클릭하신 후 파일명을 입력합니다.
흰색이 오 도 미만이며 검정색은 오 도 이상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경사 방향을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사 방향은 경사면이 향하는 방향을 표현하며 남반구에 있는 사람은 햇빛을 받으려면 북쪽으로 향해야 되며 우리나라는 북반구에 위치하여 집이나 건물을 지을 경우 일조량 때문에 대부분 남향을 선호합니다. 경사도 계산에서 인접한 셀과의 방향이 경사 방향으로 계산되는데 북쪽을 기준으로 반시계 방향으로 계산됩니다. 남향은 백삼십오 도에서 이백이십오 도 사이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 Raster의 분석에 경사 방향을 클릭하십니다. 입력 레이어에서는 제주특별자치도 제주시를 클릭하십니다. 파일명을 입력합니다. 저장을 클릭하신 후 실행을 클릭하십니다. 표현합니다. 예, 이렇게 경사 방향을 간단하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이를 활용해서 남향인 방향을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Raster에서 계산기를 클릭하신 후 파일명을 입력하신 후 이 표현식은 경사 방향이 백삼십오 도보다 크고 이백이십오 도보다 작은 경우를 나타냅니다. 확인을 클릭하십니다. 예, 이렇게 남향인 부분은 하얀색이며 나머지 부분은 검은색으로 나타납니다. 이 자료를 통해서 경사도가 오 도 미만이면서 남향인 부분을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을 클릭하십니다. 예, 경사도가 이렇게 하면 남향이면서 경사도가 오 도 미만인 부분이 하얀색으로 표시됩니다. 이렇게 공공데이터와 QGIS를 활용한다면 여러분들이 의사결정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